브라질 시세로 코스타 유니티 파울로 미야오. 이에 맞서는 대한민국 와이어 주짓수 장인성.
무릎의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 장인성 선수.
이번 대회를 통해서 파이널 가장 많이 성장한 선수, 누가 먼저 가드로 갈 것인지 시선을 집중되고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이제 차점표가 나와 있는데 붉은색으로 써있는 피에이는 페널티고요. 에이디 초록색으로 쓰여져 있는 것이 어드밴티지.
그렇습니다. 점수가 동일한 경우에는 페널티가 많은 쪽이 패하게 되고 어드밴티지가 많은 쪽이 승리하게 되죠.
그렇습니다.
먼저 가드로 갔죠, 미야오 선수.
일단 뭐 도복을 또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비주짓수이기 때문에 가드에서 노는 것이 이제 뭐 선수들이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네, 미야오 선수 지금 lasso guard 잡으려고 시도하고 있는데 아직 그립이 완벽하진 않거든요.
네.
그렇죠. 조금씩 네, 완벽해지고 있습니다. 아, 이제 많이 들어갔고요.
네, 하지만 뜯어냈습니다.
아, 지금 뜯어냈습니다.
장인성. 일단 오른쪽 다리 있을까요, 장인성?
Knee slide 패스 시도했지만 미야오 선수 잘 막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패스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더 유리한 포지션으로 가게 되면 추가적으로 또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상대의 다리 사이, 그러니까 가드를 지나서 옆에 사이드 포지션 견누르기를 하게 되면 삼 초 유지했을 때 삼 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경기 시간은 총 칠 분입니다.
Knee slide 패스를 시도했던 장인성, 하지만 네, 성공하지 못했고요. 아, 네, worm guard를 잡혔죠. Lapel guard라고도 하고요. 저렇게 옷깃을 빼서 다리를 감아주는 포지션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 다리 빼보려고 했었는데 놔주지 않고 있는 미야오입니다.
단단히 잡혀있지만 아직 그립이 아주 완벽하진 않거든요.
아, 반대손으로까지 잡아주면서 더 견고히 하고 있는 미야오입니다.
그렇습니다. 조금씩 더 잘 만들어가고 있죠.
장인성 선수가 팔 강전 때도 이 밸런스 유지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장인성 선수는 top에서 네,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선수고요. 어떤 포지션에서도 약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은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아가잠에게도 이 worm guard를 잡혔을 때 밸런스 유지하면서 넘어지지 않았던 장인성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비슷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이제 이 분 정도가 지났습니다.
자, 보통은 이런 상황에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때, 점수가 생기지 않았을 때 먼저 가드를 내려간 사람에게 적극성을 인정해줘서 승리로 하거든요.
네. 아, 잘, 어, 홈가드를 아직 잡아주고 있는데 장인성 위쪽에 좀 있습니다.
저기서 아나콘다 가드 아니면 single leg X guard라고도 하고요. 지금 한쪽 다리를 잘 붙여놓고 있죠.
네.
거기다가 worm guard까지 지금 잡고 있었, 넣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왼쪽 잡아주고 있는 장인성 선수입니다.
장인성 선수 밸런스 상당히 좋네요.
네.
여러 가지 포지션을 전환하면서 미야오 선수가 괴롭혀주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밸런스 유지하면서 계속해서 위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 장인성 선수입니다.
장인성 선수 한쪽, 한쪽 발 컨트롤하면서 잡고 있고요. 두 발을 다 쓸 수 있게 되면 미야오 선수가 훨씬 더 움직임이 좋게 되거든요.
네.
C 그립이라고 하죠. 손으로 계속 팔을 막아줬는데 미야오 선수 뜯어내고 lasso guard를 잡았습니다. 다리를, 발을 겨드랑이 사이에 넣고 팔을 다리 밑으로 당기는 테크닉이죠.
어, 네.
상대의 균형을 무너뜨리기가 쉽고요. 빼기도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인 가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서 가드라는 것은 이 아래에 있는 사람이 top에 있는 사람을 방어하는 기술을 가드라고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내려가는 걸 가드라고 하죠.
이제 잠시 빠져나왔습니다.
장인성 선수 다시 세팅을 하죠. 다시 공격을 시작하는데요. 어떻게 요리할지 궁금합니다.
지난 대회 때도 거의 뭐 버저비터 패스가 나왔기 때문에, sweep이 나왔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손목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 미야오.
아, 다시 lasso guard, 왼쪽 lasso 넣었죠?
네.
미야오 선수. 오른쪽 lasso도 넣, 넣으면서 네, 왼쪽 포기를 했고요.
상대방의 다리를 좀 노려주고 있습니다.
한쪽 손을 묶어놓고 시작하면 훨씬 더 밑에서 움직이기가 쉽거든요. 이 역시 가드의 장점은 양손 양발을 모두 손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걸어다닐 수 없기 때문에 모빌리티가 없어지기 때문에 하나를 딱 잡고 나머지 손발을 이용해서 상대를 괴롭힐 수가 있습니다.
밸런스 잘 유지하고 있는 장인성입니다.
여기서 넘어뜨리게 되면 sweep이라고 해서 이 점을 또 받을 수가 있거든요. 미야오 선수가.
아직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결국 장인성 선수는 네, 패스 삼 점을 받거나 미야오 선수가 뒤집어서 이 점을 받는 걸로 승부를 내야 되거든요.
이 분 삼십여 초 남아있습니다.
미야오 선수 너무 잘 막아냈죠?
반대쪽으로 돌아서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베림볼로라고 하거든요. 동양국 선수들이 많이 사용하는 기술이고요. lasso guard, 아, 어깨를 밟고 있죠?
네. 이제 이 분 정도 남아있습니다. 아, 지금 출혈이 좀 있네요, 미야오 선수가.
약간 출혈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짓수의 매력 중에 하나가 스파링을 할 때도 정말 전력을 다할 수 있다는 거였어요.
그렇습니다. 어, 쉽게 말하면 안 다칠 것 같은데도 엄청나게 격렬하거든요.
<laughs> 네. 그, 그리고 이제 뭐 소유하고 있는 벨트별로 출혈이 있기 때문에 경기가 잠시 중단됩니다. 지금 이제 장...
그나마 이렇게
최대 오늘 가장 높은 자리에 가는 선수는 세 경기까지 치를 수 있습니다. 구 분 정도 남아있습니다. 양 선수 모두 페널티 어드밴티지 모두 없습니다.
패스냐 패스냐 미야오의 sweep이냐.
시도했었는데 장인성
이번
하면서 패스를 시도했는데 쫓아갔었던 미야오 선수입니다.
미야오 선수 오른쪽에 좀 더 집중하는 것 같고요.
네. 반대쪽 다리까지 좀 잡아보려고 하고 있는 미야오입니다.
좀 포기하고 반대쪽까지 잡았습니다.
네.
보려고 하는데 장인성 선수 잘 누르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 상위 킥 진출 정말 앞에 잡아주고 있는 미야오 선수입니다.
보려고 하는데 장인성 선수 몸이 오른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거든요. 저렇게 누르고 있으면 사실 올리기가 힘들거든요.
더 이상 수비를 못하고 있는 미야오 선수입니다.
아니면 미야오 선수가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방법이 있는데 그조차 장인성 선수가 잡고 있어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Sixty seconds, okay?
장인성 선수 이렇게 미야오 선수를 잡아놓고 그 다음 수를 생각하는데 수, 아, 세트, 어, 잘못 움직였다가 포지션을 또 뺏길 수 있기
You just need one advantage, Paulo. forty seconds.
그렇죠.
때문에 상당히 위험합니다.
sweep 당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조심해야겠죠. 남아있는 시간 삼십 초입니다.
잘 누르고 있습니다.
아, 계속 뜯어 내려가고 있는 장인성.
Nice, Paulo.
누르고 있긴 한데 저렇게 해서는 점수를 받기가 힘들거든요.
Keep up balancing him. Keep up balancing him. Keep knocking him. fifteen seconds, let's go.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Nice, Paulo. Nice, Paulo.
다이아몬드 sweep을 조심해야겠죠.
Go, go, go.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Go.
십 초도 남지 않았네요.
삼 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골반을 밀어내고 있는 미야오.
먼저 내려가는 사람이 더 유리합니다.
Nice attack.
페널티 어드밴티지 모두 없었고 득점까지 없었습니다.
심판 판정 있겠습니다.
본 경기는 심판 판정에 의한 미야오 선수의 승리입니다.
The winner by decision, Paulo Miyao.